안녕하세요. 정글우파입니다. 오늘은 저 시즌이 다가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아셔야 되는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.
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제가 그 정규재, 정규재 선생님을 알게 된 거 자체가 그 당시에 굉장히 오래, 오래됐는데, 뭐 사, 오 년 넘, 넘은 것 같죠? 사, 오 년 넘은 것 같은데, 어찌됐건 그 유튜브로 처음 알게 됐는데, 어, 스탠스, 스탠스 중심으로 하겠습니다. 오늘도 스탠스 중심으로 위치 뭐. 예. 정규재 선생님은 그 시장주의죠. 시장주의. 예, 시장주의인데, 어, 좀 방관, 그러니까 방임형 시장주의 정도로 보면 되겠습니다. 특별히 그 선호하는 제도는 별로 딱히 없고, 좀 더 자유를 주자, 자유를 주자, 뭐 이, 이 정도? 이 정도의 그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제도를 딱히 꼭 집어서 얘기하는 건 별로 없고, 뭐 무슨 제도 안 좋다, 무슨 제도 안 좋다, 뭐 세금 낮추자, 뭐 이 정도? 이 정도 스탠스를 가지고 있고, 또한 그 저기 그 정치권이랑은, 정치권이랑은 어느 정도, 어느 정도 뭐라고 해야 되나, 그 우파, 우파 좀 친화, 약간 친화적인, 아, 좀 깊이 친화적인 거는 아니고요. 약간 친화적인 그 정도 스탠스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요번에 김무성, 김무성이랑, 김무성이랑 무슨 그 대화, 뭐 얘기를 할 때 같이 그 참석했다, 그거 갖고 <laughs> 말씀하시는 분 계시는데, 예전부터 그랬습니다.
전방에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예전부터. 예전부터 그랬으니까 너무 뭐 이상하게 생각하실 필요도 없고, 제가 오래 봐온 결과, 그리고 너무 정치적인 색을 드러내시는 분도 사실 아닙니다. 누가 좋다 누가 나쁘다 쪽보다는 어 그러니까 모두 까기, 모두 까기에 좀 가까우신 분입니다. 모두 까기. 어, 모두 까기에 좀 가까우신 성향이시기 때문에 딱히 뭐 누구를 좋아한다 이런 거는 잘 없고, 선거 때, 선거 때는 뭐 우파 좀 찍자 이 정도? 그러니까 어, 그 정도 성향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 정규재 선생님은 그 정도고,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많은 그 지식이 쌓여 있으니까 보시는데 좀 도움이 사실 많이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우파로 처음 진입하시기에 좋은 초보, 어, 초보, 초중급용으로 아주 뛰어나신 분이시죠. 그리고 말도 좀 어느 정도 재밌게 하니까 그, 그렇게 오래 보더라도 좀 지루하지 않는, 지루하지 않는 그 정도의 그, 어, 대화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어, 초중반, 어, 뭐 우파 초중반, 뭐 자유주의 뭐 이 정도에 갖고 계시면 좋겠죠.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좌파적인 생각을 좀 그 덜어낼 때, 덜어낼 때 그 정규재 선생님 채널 쪽 그 계열의 그거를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뭐 정치권이랑 너무 친한, 친하다 안 친하다 이거 자체가, 이거 자체가 뭐 그다지 그닥 그렇게 친하신 분이 아닙니다. 원래 뭐 그런 일이 일어났으면 벌써 일어났을 거고 벌써 권력의 중심에 가, 갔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, 다른 그 아수라님이 보시는 파워, 힘의 크기, 힘의 크기 아주 잘 보시기 때문에 힘의 크기로 잘 판단하시는 분입니다. 말을, 말씀은 잘 안, 안 하시지만 아수라님도 그 힘의 크기를 잘 보시듯, 잘 보듯이 정규재 선생님도 힘의 크기를 원래 잘, 처음부터 잘 봅니다. 처음부터. 처음부터 잘 보고, 어, 그런 거를 뭐 걱정도 좀 하고, 그, 그런 거니까 좀, 어, 그 정도? 그 정도로 해서 그 부담 없이 보기 좋은, 어, 채널이다. 이렇게 보시면 딱 맞습니다. 너무, 너무 정치 지향적이신 분은 그 보기에 좀, 음, 뭐라고 해야 되나? 아, 너무 느리고 답답하죠. 어, 그 정도. 어, 두 번째는 그 조갑제 선생. 좀 딱 꼬집어서 얘기하자라 그러면은 애매합니다. 진짜로 애매합니다. 좀 앞서서 그런 무슨 그 사건 사고가 나면은 막 그 앞에 나서서 얘기를 잘 합니다. 잘하는 것 자체가 어 문제는 없는데, 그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 전에는 그 자체 보유 채널은 없었습니다. 조갑제 닷컴에서 글 올리고 뭐 나가서 연설하는 거 다른 유튜브에서 통해서 보고 뭐 이 정도 이 정도였었는데, 탄핵 탄핵 어느 정도 진행될 쯤 그 개인 채널을 열으셨더라고요. 개인 채널을 열으셨는데 어, 현대, 현대 역사 쪽이랑 그 핵무장론 요쪽을 주로 그 중심적으로 얘기하고 있는데 좀 애매합니다. 애매하다는 게 뭐냐면은 안정은 님도 얘기하셨듯이 그 오일팔, 오일팔을 왜 그렇게 그 다른 분의 주장을 하면 그렇게 막고 계시는지 그거 참 저도 알지 못하겠습니다. 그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고, 그리고 어떤 특정 정치 인물을 막 그렇게 띄워주고 있다가 어느 순간 확 돌아서는 그런 뭐 순발력이면 순발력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게 좀 뛰어납니다. 쭉 가지 않고.
지지하다가 어느 순간 뭐 바꿨다가 또 다시 지지하는 그런 거. 그러니까 이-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냐면은 어, 좀 많이 얘기하는, 이쪽을 지지하다가 저쪽을 바꿔서 얘기하려고 그러면은 뭐 한두 달 동안은 얘기해야겠죠. 충분히 충분히 그렇게 많이 얘기해서 그 자기 의견을 바꾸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전 보여집니다. 많이 얘기해서 많이 얘기해서 좀 이렇게 바뀌는 건데, 그 첫 번째는 그 오일팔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첫 번째로 젠 좀 이상하다고 보고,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주변에 포진한 인물이 주변에 그 오래됐는데 뭐 원로라고 하는데 주변에 그 인물다운 인물이 형성이 안 됐다는 것 자체가 좀, 아, 전 많이 이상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원로 대접도 잘 받고 있고, 그런데 주변에 인물다운 인물이 잘 그 형성이 안 되는 것 자체가 참 신기합니다. 그 정규재 정규재 선생님은 주변에 인물이 있습니다. 제법 그 괜찮은 인물들도 등장하고 그러는데, 오히려 조갑제 선생 쪽은 주변에 인물다운 인물을 없애는 없애는 쪽에 좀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뭐 잘 크지 않습니다. 그 정규 그 조갑제 선생 쪽으로 어떤 인물이 나타나 등장을 해서 인물이 커나가지 잘 못하는 그런 그런 그 좀 이상합니다. 실제적으로 이상합니다. 하지만 그 저기 집회에서 집회에서 그 맨 먼저 나서면서 얘기하는 거, 그거 하나만큼은 강합니다. 그거 하나만큼은 강하기 때문에 그거에 그 연사로 많이 어, 그 나오는 편이죠. 그래도 진짜로 결론적으로 좀 애매하다. 애매하고 어떤 특정하게 잘하는 것은 별로 없다. 특별히 잘하는 거는 없지만 원로다. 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특별히 잘하는 거는 없지만 원로다. 요 정도의 스탠스. 어, 뭐 스탠스 중심이죠. 그래, 저는 행동 중심으로 보고 있고, 뭐 그동안 했던 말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, 이 두 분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